그 다음에 이제 전욱. 어. 예, 보면은 전욱은 약수에서 태어났고, 공상. 공상이 어디냐면 곡부라 그랬잖아요. 거기서 아, 제위에 올랐어요. 왕이 됐어요. 근데 약수는 어디냐? 약수. 이분이 태어난 데가. 그걸 갖다 이제 설명을 쭉 해보면은 양목이라도 한데 이건 상목이라고도 한다. 다른 말로 부상이라고 한다. 그 부상은 뭐냐? 설문해자에 뭐라고 되냐면 해가 탕곡에서 처음 떠오르는데 부상이라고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상서에 뭐라고 되냐면 시중에게 명하여 우위에게 명하였다. 양곡이라고도 한다. 이 양곡이 요 탕곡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 희중이 동방을 다스렸죠. 양곡은 어디냐? 바다, 바다 옆에. 이게 레이라고 그랬어요. 레이. 근데 우리가 보면은 여기 이게 지금 어디냐면 산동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산동 지역. 지금의 이제 봉래에 있는 쪽입니다. 이런 거를 보면은 이 전욱은 아, 거의 동이족이라는 게 거의 확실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 사기 은본기의 상나라의 시조인 설인, 어, 제곡, 야, 이, 이 전욱이죠. 제곡의 두 번째 비인데, 현조, 현조는 우리가 그 제비입니다. 제비의 알을 먹고 그를 낳았다. 이게 난생신화입니다. 그래서 이 제곡도 새 토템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국의 학자들도 이거를 이제 인정하는 학자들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면 순임금, 어, 맹자 이루장에 뭐랬어요? 순임금은 동이 사람이다. 이렇게 돼 있고, 서량지라는 학자는 순임금의 문화는 흑도, 검은 토기를 아, 쓰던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제 산동 용산 문화가 바로 이제 순임금의 아, 문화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산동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문화가 뭐 여러 문화가 많습니다만은 대문구 문화가 가장 우리에게는 중요한 것 같아요. 요것은 이제 동이족의 문화라는 것이 거의 다 이제 뭐 이렇게 인정을 하고 있는데, 비씨 사천 년에서 비씨 이천오백 년. 그래서 대, 그 신석기죠. 근데 여기에 이제 재밌는 게 있어요. 회화문이 나와요. 회화문이 나오는데 뭐가 나오냐? 태양이 떠오르는 거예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근데 요렇게, 요게 이제 동그랗고, 요렇게, 저, 요거는 이제 산입니다. 산. 산 위에 태양이 떠오르는 건지 지는 건지 잘 모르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요 밑에 보이는 것이 뭐냐, 햇무리예요. 햇무리. 요게 이제 우리가 그 오악 중에서 제일 중요시 여기는 데가 뭐냐면 태산이에요. 자, 이 태산의 일출인데 이거, 이것처럼 이렇게 햇무리가 지는 거예요. 그걸 여기다가 상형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출을 얘기하는 거죠. 일출. 그래서 뭐 이제 제가 그 사학자분들은 아사달 문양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맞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해가 떠오르는 모양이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복내 지역이죠. 요 지역. 여기가 이제 내이가 있었던, 즉 해가 떠, 떠오르는 그러한 지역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 그래서 이게 그 회화 문자가 나오고 또 일출을 나타내고, 그래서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광명사상, 우리하고 직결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특히 이 동이 지역에서 그 나오는 대문구 문화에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을 의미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산동에서 제일 끝에, 여기죠. 여기입니다. 제일 끝에. 여기가 성산두라고 그래요. 제일 끝인데 제가 가보니까, 아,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죠. 근데 여기 이제 태양이 떠오를 때인데, 여기 이제 태양이 딱 걸려 있죠. 여기. 여기 이제 진시황도 왔다 갔어요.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요 끝입니다. 제일 끝. 성산두. 아, 그 정도로 이 산동반도는 태양하고 무지하게 직결돼 있다. 지금도 이제 제일 중요한 그 이 관광지가 태산 일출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그 일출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그 태산에서 하루 잡니다. 올라가서, 미리 올라가서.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들이 그 진시황이 그 천하를 통일했어요. 했는데 그러고서는 자기가 이 땅에서는 제일 높으니까 하늘에 제사를 드려요. 왜? 하늘로부터 자기가 인정을 받는, 이제 그걸 뭐냐면 봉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보면은 그 제사를 어디서 드렸느냐? 바로 이 산동 지역에서 드린 겁니다. 그럼 왜 이런 거를 드렸을까? 여기에는 고대로부터 이 동이족이 우리가 하듯이 하늘에 제사를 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은 어디냐? 태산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신 성산두 이런 데를 다 둘러서 제사를 드렸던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이제 그 성산두에서는 일주, 어, 태양신이죠. 태양신에게 제사를 드렸다. 그리고 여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태산 위에다가 토단을 쌓아서 하늘에 제사를 드린 거를 봉이라 하고, 그 밑에서 제사를 드린 지신에게 땅에 제사를 드린 걸 선이라고 해요. 그래서 봉선 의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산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무시사당이라는 건데, 요거는 이제 그 김재원 박사가 이제 요거를 저기 우리에게 소개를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단군 신화의 재해석이라 그래서. 근데 여기를 제가 가보니까 아주 재밌어요. 무시사당은 한나라 때 사당입니다. 사당인데 이 사당의 벽에 이 석판에 이 그림을 다 이렇게 새겼어요. 근데 그 중에 이분들이 이제 한나라 때 채집을 했을 거 아니에요? 채집을 했는데 여기에 뭐가 걸려드냐 하면 환웅신화가 걸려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요 중앙에 요분이 환인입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있는 이분이 환웅이에요. 근데 여기에 천사가 세 명 나타나요. 여기에 연결이 돼 있죠. 이렇게 칡넝쿨처럼. 근데 이 사람이 요 천사가 이쪽에서 받아서 이쪽에 넘기는 거예요. 이쪽은 두 사람이 쳐다보고 있고 여기 한 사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삼, 천지인, 아, 우리가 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걸 첫, 뭐, 요, 요 세 개를, 아, 나타내는, 상징하는 뜻입니다. 여기서 쭉 이렇게 보면은 요 타고 갈, 땅으로 내려갈 마차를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쭉 해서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연결돼 있죠. 이렇게 칡넝쿨처럼. 여기 쭉 내려왔는데 여긴 천사들이고, 여기 내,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 이제 호, 호위하는 거죠. 이 두 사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에서 타고 갈 마차 다섯 마리가 여기서 스탠바이 하고 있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환웅이 환인으로부터 아, 그 천부인을 받아서 그 신단수로 내려오는 그림을 그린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환웅이, 이, 여기 환웅입니다. 여기 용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랬고 오령거. 우리가 이제 그 해모수의 신화를 보면은 오령거를 타고 하늘을 날라댕겼다 이렇게 돼. 오령거입니다. 다섯 마리 용이 끄는 마차를 타고 내려온 거예요. 여기는 이제 선두죠. 천사들. 날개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 땅에서 받는 겁니다. 이렇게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면서. 그리고 여기는 저기 구름에, 구름 위에 있어요. 요건 뭐냐면 운사. 여기 바람을 이렇게 나팔을 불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풍백. 여기는 이렇게 무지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 사람은 이렇게 돌로 망치로 때려요. 이건 뭐냐면 뇌공입니다. 뇌공. 그러니까 이건 비, 비가 내린 거죠. 그래서 아, 풍백, 운사, 우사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고, 요거는 뭐냐면 곰이에요. 곰.
여기는 호랑이가 있죠. 그래서 곰과 호랑이, 웅족, 호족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분은 뭘 하냐면 여기 지금 농사 짓는 겁니다. 여기 이제 가축을 기르는 거죠. 여기 사냥했어요. 이런 것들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누구냐? 바로 고시입니다. 고시. 우리 고시래 하죠. 근데 이런 재밌는 환웅신화가 어떻게 채집이 됐을까? 아, 이거는 바로 뭐냐면 그 지역에 살고 있던 동이족들이 환웅신화를 이렇게 퍼뜨린 거죠. 그런 것들이 한나라 때 채집이 돼서 여기에 석벽에 아, 남아있게 아주 귀중한 어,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사달 그 우리 해 떠오르는 일출 그 회화 문자와 이 두 개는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상현에 저는 두 번 갔었는데 치우천왕의 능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자가 파져 있고, 어, 환호가 파져 있죠. 굉장히 커. 이 사람이 이 정도예요. 자, 중국 사람입니다. 그, 요거, 요거 이제 치우능이라는 비석이 쓰러져 있던 거를 다시 세웠어요. 이렇게. 거기에 이제 두 개가 있는데, 아, 그 중에 이제 아주 오래된 거를 제가 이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치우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화상석. 이것도 이제 한나라 때 거겠죠. 산동 지역에 있는 치우의 이제 화상석. 아, 중국 자료에 떠 있는 거를 이렇게 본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까 그 장영도 씨가 이렇게 그 홍산 지역에서 건진. 근데 여기 동두천액이라고 그랬죠? 이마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왔대요. 이게 튀어나와 있어요. 요 뒤, 뒤에는 용이 그려져 있고. 그래서 아주 좀 의미 있는. 그런데 중국에는 둘의 그 도깨비가 있습니다. 그 도깨비가 제일 오래된 도깨비는 뭐냐면 치우천왕. 두 번째 도깨비는 연개소문입니다. 그래서 경극에 보면은 이 칼을 다섯 자루를 이렇게 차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아, 이 연개소문이에요. 근데 거기에서는 이제 연개소문이 지는 거로 돼 있는데, 그건 진해 생기고, 왜 고구려가 망했으니까. 예. 자, 그래서 요건 이제 탕록. 우리 탕록에서 치우와 그 황제가 싸웠다, 이런 기록들이 있죠. 이제 거기에 남아 있다는 것들입니다. 이제 치우가 사용했때는 이제 성터, 치우가 사용했때는 우물, 그 다음에 황제의 성, 황제가 썼때는, 황제가 서, 사용했때는 이제 천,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남아 있는데, 뭐 워낙 오래된 역사이기 때문에 이제 뭐 설왕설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탕록이라는 거는 뭐 거의 뭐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아 그곳에서, 근데 이제 우리 쪽 기록들을 보면은 이제 그 치우천왕이 아 밀어 제껴서 그 치우천왕이 살아계실 동안은 이 황제가 감히 넘보지 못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안타까운 게 우리가 붉은 악마는 치우인 것을 우리 민족은 다 압니다. 대부분. 근데 그 출정식을 할 때 이 치우릉에 가서 좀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에 가서. 여기, 여기 가서 출정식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안타깝더라고요. 제가 갔을 때 거기에 그 방송국이 와서 저한테 취재를 했어요. 왜 왔느냐. 제가 이제 쭉 설명을 해줬는데 좀 안타까워요. 그리고 이제 요건 중국 학자들이 이제 해놓은 건데, 요 노란 표시는 제가 한 거예요. 요건 왜 그러냐면 요게 동이족이다 이거예요. 그 요거, 요 빨간 건 뭐냐? 요게 묘족이에요. 요게 뭐냐? 요게 화하족이에요. 중국. 중국 오리지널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서 이제 해서 이렇게 퍼져나가는데, 여기는 딱 대비되죠. 그럼 여기 뭐냐 이거예요. 요 묘족은 그 치우족이 깨지면서 황제족한테 깨지면서 밑으로 내려가요. 이쪽으로. 요게 삼묘족입니다. 삼묘, 묘족 또는 여기 써있죠? 삼묘족이라고. 네. 요건 동이족이에요. 자, 이 굉장히 중요하죠. 왜 그러냐면 보세요. 여기가 산동이, 산동입니다. 여기가 절강이에요. 여기가 호북, 호북성이에요. 근데 너무 재밌는 게, 이거 보세요. 중국에는 고인돌이 없어요. 그래서 산동에서 나온 거예요. 지금 이, 이거 없습니다. 옛날 외국인이 찍은 거예요. 이거 메이찌라는 사람이 천구백삼십육 년. 자, 이거 보세요. 절강성. 지금 상해 부근에. 이건 남아있어요. 호남성. 여기 보세요. 절강성. 그러면은 이게 누구냐 이거예요. 중국인은 아니거든요. 중국인은 돌무덤 안 쓰니까. 근데 보면은 이거잖아요. 이거. 여기 동이. 여기 산동성이에요. 여기 절강성. 여기 호북성. 딱 맞아 떨어져요. 딱 맞아요. 심지어는 비파형동검이 상, 산동반도에서 나옵니다. 얼마나 재밌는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그 동이라는 걸 우리하고 상관없다. 딱 끊어버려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벌써 그게 중국인이나 일본인들 같으면 벌써 국책사업으로 했습니다. 국책사업. 심지어는 터키는 몽골까지 와서 발굴해요. 예. 왜? 그건 돌궐족이니까. 이게 묘족입니다. 우리가 묘족 그 관광을 많이 가는데, 장가계나 뭐 이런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쇳불 모자를 쓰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그 투구를 썼거든요. 근데 황제는 쇠를 모르니까 이 투구가 뭔지도 몰라요. 왜? 그래서 이렇게 때리면은 머리가 안 뽀개지는 거예요. 왜? 이, 이 철기를, 금속을 썼으니까.
그거를 나타낸 게 이 뿔이에요, 뿔. 요거, 요거. 근데 상투를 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뿔. 예, 이 치우를 상징. 그래갖고 이, 이 만들어 놓고 여기서 모여갖고 일 년에 한 번씩 제사를 드립니다. 보세요. 이게 묘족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갈라진 게 요족이에요, 요족. 여기 구려라 그랬잖아요. 요게 요족이에요. 묘족은 거의 구백만이에요. 얘는 이백만, 이백칠십만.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몰라요. 이들을 아울러야 됩니다. 전혀 신경 안 쓰죠. 왜? 동이족도 팽개치는데 뭐 묘족까지 챙길 군번입니까? 자, 보세요. 동이족은 동이족하고 묘족, 우리족, 우리중 상투를 했어요. 여기 회남자에 뭐라고 써있냐면 삼면은 머리에 북상투를 했다. 딱 나오잖아요. 그리고 아까 동상을 보세요. 동상. 여기. 이거 상투했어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다가 홍산문화에서는 우하량 유적에서 옥고 상투꼬지가 나와요. 상투꼬지. 또 절풍도 나오고. 예. 그리고 초보산 이 석상에서는 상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부여 유적에서도 보면은 상투를 하고 있어요. 여기 뭐라고 되냐면 삼국지 동이전에 한조에 머리칼을 틀어 묶고 상투를 드러내는데 마치 날카로운 병기와 같아. 여기 오똑하게 이렇게 서 있으니까. 자, 보십시오. 이게 중국 한족이에요. 여기에요, 여기. 반파. 여기 상투 있습니까? 없어요. 요것이 홍산문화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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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상투꼬지. 요게 절풍이고, 이게 부여예요. 여기 보세요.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우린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단발령 내렸을 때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내 목을 쳐라. 상투를 자르느니. 예. 자, 그리고 이제 염제 신농씨. 베트남이라는 나라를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자, 베트남은 두 종자예요. 여기는 월맹이고 여기는 월남이었어요. 여기는 이 크메르하고 똑같습니다. 이 앙코르. 이 인도 종자예요. 인도 종자고, 이쪽은, 이 북쪽은 우리 종자예요. 그 중에서 제일 오래된 나라가 반하는데, 이게 흥방이라는 나라인데, 어, 흥방. 홍방이라는 이 나라가 염제 신농씨의 후예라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찐쪽, 여기 진나라. 요, 요 나라도 뭐라 그랬냐면 선조가 강씨예요.
그리고 누구냐? 염제 신농씨의 후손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금 하노이 쪽, 이쪽 지역은 우리 피부치가 많다는 얘기예요. 남쪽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아, 우리가 뭐 중국, 중국에게 문명적 은혜를 무지하게 받은 것처럼 주자학자들이 막 조작을 하고 막 기자 능을 가짜로 만들고 제사 드리고 막 고맙다 그러고 우리는 무식하고 오랑캐였는데 기자가 와서 우리를 개화시켜서 이렇게 옷이라도 입고 상투로도 하고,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중국, 우매한 중국을 개화시켰던 거고 그들은 그것을 동이족이라고 격하시켜서 우리의 조상들을 폄하한 거예요. 그리고 보학을 중국에서 모든 성씨가 왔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주자학자들은 막 그걸 떠받들고 뭐 자랑스럽게 그걸 갖다 떠드는데 아닙니다. 도리어 중국의 씨를 퍼뜨리고 성씨를 만들어준 건 뭐냐? 동이족이에요. 풍씨, 태호복희 씨 풍씨잖아요. 신농씨, 강씨 이런 것들이에요. 자, 심지어는 저 베트남까지 이렇게 퍼뜨린 거를 볼 때 우리 민족은 아, 외국으로 치면, 유럽으로 치면 그리스와 같은 나라였다. 그런데 지금은 그 시원조차 까먹고 지 조상이 뭘 했는지 몰라. 가장 무식한 놈이 누구냐? 지 조상을 까먹는 놈이에요. 그래서 자기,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멍멍이도 족보가 있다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것을 따라하면 안 됩니다. 따라할 게 따로 있죠. 그래서 우리의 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고 우리가 근원이 무엇인가를 다시금 생각할 때가 됐다. 그래서 우리의 것을 다시 복원하고 다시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된다. 일본인들이 조작해놓은, 중국인들이 조작해놓은, 그리고 주자학자들이 조작해놓은 이런 거에 끌려가면 안 되겠다. 아, 그래서 제가 간략하나마 이렇게 아, 설명을 아, 드린 것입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